네, 안녕하세요. 마케팅의 본질 이야기하는 곽팀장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제가 오 년 전부터 유튜브를 진행하면서 어, 매년 사 분기가 되면 다가올 내년도에 대한 마케팅 흐름 그리고 변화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예측을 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에 각각 어, 예측을 했었고요. 나름대로는 예상한 대로 많은 부분 흘러가기도 했습니다. 자, 이제 다가올 이천이십오 년을 한 분기 정도 남겨놓고 있는 현재 상태인데요. 돌아보면 사실은 지난 시간에는 어, 우리가 전체 마케팅 활동을 관통하는 아주 핵심적인 키워드들이 있었습니다. 퍼포먼스 마케팅, 콘텐츠 마케팅, 씨알엠 마케팅과 같이 어, 마케팅의 핵심 축이 되는 어떤 활동들이 있었고요. 자, 그런데 지난 시간 동안 그런 것들이 상향 평준화가 되면서 지금은 어떤 마케팅 활동 한 가지가 아주 강력하다거나 이런 건 사실 아니고요. 그만큼 마케팅에 신경 써야 될 부분은 많아진 반면 어, 우리 효과는 예전보다는 조금 어, 강력하진 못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모로 어려울 것으로 예상이 되는 이제 이천이십오 년인데요. 그럼 다가올 이십오 년도의 마케팅 흐름은 어떻게 변화할지, 또 우리는 어떻게 그 변화에 대응해야 될지 이 영상을 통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마케팅 흐름의 첫 번째 변화는 바로 스킬 중심의 마케팅에서 그로스 중심의 마케팅으로 변화한다라는 데 있습니다. 자, 우리가 마케팅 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키워드, 광고, 콘텐츠, 뭐 씨알엠과 같은 대표 마케팅 활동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키워드들은 전부 우리 고객, 즉 트래픽을 외부에서부터 우리 브랜드로까지 어떻게 조달할 것인지에 대한 일종의 어, 방법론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광고는 우리가 마케팅 활동 중에 가장 쉽고 빠르고 또 강력한 활동이긴 하지만요. 어, 광고는 사실 일시적이고 계속 비용을 지불해야 된다는 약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콘텐츠 같은 경우에는 어, 조금 느리고 아주 공수가 많이 들지만 나중에 안착이 됐을 때 스노우볼처럼 지속적인 효과를 가져다 준다는 점이 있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뭐 에스이오라든지 뭐 씨알엠 이런 것들도 결국에는 우리 고객을 어떻게 우리 브랜드의 플랫폼으로 조달할 것인지에 대한 방법론적인 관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동안에는 우리가 마케팅을 이야기할 때 뭐 퍼포먼스가 최고다, 혹은 콘텐츠가 대세다, 이런 식으로 특정 방법론을 내세워서 그에 대한 스킬, 어떻게 해야지 퍼포먼스가 잘 나오고 어떻게 콘텐츠가 빵빵 터지고 이런 스킬에 대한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느 정도 상향 평준화가 된 현재 시점에서는 어, 각각의 스킬 세트을 아주 정교하게 다듬는 어, 그런 접근의 마케팅보다는 사실은 브랜드만의 사용자 퍼널, 즉 우리 브랜드를 전혀 모르는 고객을 외부에서부터 어떻게 노출 인지시켜서 어, 유입시킬 것이며, 유입시킨 고객을 어떻게 설득할 것이며, 설득된 고객을 어떻게 잃어버리지 않을지, 전체 사용자 구매 여정을 우리 브랜드만의 사용자 구매 여정을 어떻게 설정하고 이를 어떻게 점진적으로 효율적으로 개선해 나가느냐, 즉 성장의 관점으로 조금 더 변화한 것이 어, 지난 우리가 스킬 중심으로 다루었던 마케팅과는 조금 다른 어, 변화가 예상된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이천이십오 년 마케팅 변화는요, 마케터의 역할이 특정 포지션의 어, 선수라기보다는 전체를 아우르는 감독의 역할로 변모한다라는 데 있습니다. 자, 우리가 과거에 퍼포먼스 마케팅이나 콘텐츠 마케팅이 급부상할 때 어, 서로 논의하던 아젠다가 있죠. 바로 마케터 역할이 나중에 스페셜리스트로 갈 것이냐 혹은 generalist로 갈 것이냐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돌아보면 퍼포먼스 마케팅은 광고 매체 스스로가 머신러닝으로 점차 자동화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콘텐츠 마케팅에서 예를 들어서 뭐 씨알엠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가 조금 더 어, 이커머스와 연동된 그런 자동화된 솔루션이 어, 도와준다든지, 혹은 엘티브이나 이런 고객 생애 가치도 어, 고객에 대한 이커머스 가치를 구해주는 솔루션이 어, 붙는다든지 형태로 조금 더 자동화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마케터의 역할이 본연의 전략을 수립하고 기획 전반을 아우르는 어, 역할로 조금 더 변모가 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 보니 마케터가 이제는 시장 조사부터 상품에 대한 기획부터 그리고 이벤트 프로모션에 대한 구성이나 뭐 광고나 콘텐츠에 대한 운영까지 전방위적인 활동을 아우르는 역할이 더 중요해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처음부터 마케터가 여러 가지 업무를 전부 다 아우르기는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어, 초년생, 초기에는 어쨌든 전문화된 영역에서 분업화된 형태로 업무를 진행을 해나가다가 나중에 이런 것들이 융합되고 더 넓은 범위의 역할로 다가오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는 기업에서 마케터가 한 명 아니면 두 명이 모든 일을 다 처리하는 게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디자이너와 개발자 집단과 같이 마케팅도 조금 더 조직화된 형태로 어, 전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십오 년도 마케팅의 변화 세 번째는요, 바로 엠디의 역할이 마케팅의 역할까지도 조금 더 어, 융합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과거 엠디의 역할이라고 하면은 보통 어, 자사몰 혹은 스마트 스토어, 쿠팡, 오픈마켓, 종합몰 이러한 다양한 어, 판매 채널들을 관리하고 매출을 어, 책임지는 그런 역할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얼마 전 티메프 사태와 같이 중소형 이커머스들이 많이 가라앉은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결국에는 쿠팡, 네이버 양강체제로 양분화가 되고 있고요. 따라서 브랜드 초기에는 쿠팡, 네이버 채널을 최대한 안정화시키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성장 모멘텀을 얻기 위해서 자사몰을 이제 개설해서 육성하는 그런 형태로 역할이 변화가 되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상황에서 자사몰에 대한 육성이라는 지점에서 본래는 마케터의 역할이지만 사실은 엠디도 이에 대한 어떤 어, 마케팅적인 사고 혹은 역할과 책임이 부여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이제 우리 자사몰에 쌓이게 되는 고객의 주문 데이터를 분석해서 어, 고객의 재방문율 혹은 재구매율 이런 것들을 체크하고 엘티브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고객 생애 가치를 분석하고 이런 일들이 원래는 마케터가 해야 할 일이지만 사실은 경우에 따라서는 엠디가 이 영역에 관여해서 조금 더 마케팅적인 케이피아이를 관리하는 경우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전통적으로는 두 직무의 역할이 분명히 다르기 때문에 이것이 완전히 마케터의 역할로 혼합이 되어진다라고 보긴 좀 어렵고 엠디의 역할에 일부 마케팅적인 역할이 이식된다 정도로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십오 년도 마케팅의 변화 네 번째 키워드는 바로 온라인에서 오프라인으로 변화한다라는 것입니다. 오프라인 채널은 이천이십삼 년, 이십사 년 이제 완전히 고객 경험을 제공하는 장소로 탈바꿈했습니다. 이제 누구도 오프라인에 물건을 구매하러 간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심지어는 동네 음식점이나 카페마저도 마케팅적인 사고로 어, 무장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우리가 디지털 바깥에서 무언가 마케팅 활동을 한다라는 것은 단순히 고객을 모객하고 접객하는 어, 수준을 넘어서 온라인상에서 우리가 제공하지 못했던 어떤 특별한 브랜드 경험을, 고객 경험을 제공한다라는 뜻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최근에 팝업 스토어를 보게 되면 단순히 팝업 스토어를 한다라는 어떤 이슈를 이슈화한다라기보다 고객이 실제 팝업 스토어에 들어왔을 때 고객에게 우리 브랜드에서 제공할 고객 경험은 무엇인지에 대한 프로그램적인 그런 연구가 굉장히 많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여성 속옷 브랜드에서 어, 자기가 입은 언더웨어를 가져오면 새 제품으로, 어, 브랜드 제품으로 교환해 준다, 이런 어, 캠페인도 기억이 나고요. 뭐 코스메틱 브랜드에서 개인 피부 컨디션을 체크를 해서 어, 맞춤형 제품을 추천해 주는 거는 꽤 오래된 일이기도 합니다. 자, 이처럼 이제 우리가 온라인에서 모든 브랜드가 다 좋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현재 상황, 정말 상세 페이지만 보면 전쟁터죠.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티가 납니다. 자, 모두가 좋다라고 얘기, 얘기하기 때문에 역으로 어, 차별화가 되지 않는 현재 지점에 있어서 이제 브랜드들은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에서 미처 보여주지 못한 어, 브랜드만의 어떤 강점과 콘텐츠, 또 고객 경험에 대해서 제공하는 어, 한 해가 내년에도 계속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십오 년도 마케팅의 변화 다섯 번째 키워드는요, 무엇을 파느냐가 중요하지 않고 누가 파느냐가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요즘에 우리가 인스타그램 채널을 보게 되면 실제 집안에서 살림을 하시는 아빠 그리고 엄마들이 운영하시는 채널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이 채널에서는 그들이 직접 살림하면서 사용해본 아이템을 고객들에게 소개하고 이것을 판매, 어, 쿠팡 파트너스라든지 공구가, 공구와 같은 형태로 판매하는 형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들은 빅 인플루언서는 비록 아니지만 마이크로한 인플루언서이기 때문에 오히려 고객하고 조금 더 밀접하고 친밀하게 소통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들이 소개하는 제품들은 기존에도 유통이 되고 있었지만 사실 우리가 집에서 살림을 실제로 하는 상황으로서 소구한다는 것이 아주 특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비슷한 예로 인스타그램에서 이제 과일이라든지 어, 수산물을 판매하는 그런 채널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어, 이들이 취급하는 제품 또한 시중에서 판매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을 어떻게 골라야지 양질의 제품을 우리가 고를 수 있고, 또 요리를 했을 때 어떻게 요리를 해야지 이 맛을 살릴 수 있는지에 대한 콘텐츠로서 고객에게 접근하기 때문에 단순히 고객에게 제품에만 포커스를 해서 판매를 했던 때를 지나서 이제는 인플루언서의 매력으로 또 고객의 상황에 접근한 그런 컨텐츠로서 판매를 하는 방식으로 변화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과거에 우리가 홈쇼핑을 보면 쇼 호스트가 했었던 그런 매개체의 역할을 이제는 일반인 내지 인플루언서가 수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년도에도 따라서 이러한 마이크로 인플루언서들이 운영하는 그런 커머스에 대한 강도가 굉장히 높아지겠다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십오 년도 마케팅의 변화 여섯 번째 키워드입니다. 바로 유료 광고 중심의 마케팅에서 현물 협찬 중심의 마케팅으로 변화할 것이다. 자, 우리가 디지털 마케팅의 가장 큰 강점이 뭐죠? 바로 아주 효율적인 비용으로 고객을 획득하거나 구매를 시킬 수가 있고 모든 성과 데이터가 측정된다라는 그런 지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디지털 마케팅을 안 하는 브랜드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상향 평준화가 됐고 포화가 된 현재 상황입니다. 따라서 광고에 대한 우리가 비용, 클릭당 비용 씨피씨라고 하는 비용은 굉장히 높아졌고 광고 수익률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로아스는 낮아졌습니다. 따라서 지금도 광고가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예전처럼 디지털 광고를 통해서 우리가 마케팅하는 행위 자체가 매력도가 예전에 비해서 좀 떨어진 것은 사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광고를 통해서 우리가 전환율이 오 퍼센트라고 가정을 하면은 이런 대중 타겟, 매스한 타겟을 대상으로 백 명한테 광고를 노출시켜서 구십오 명이 이탈되고 다섯 명의 선택을 받는 것보다 차라리 이 기회비용이면 애초에 처음부터 우리의 진짜 가망 고객을 다섯 명을 찾아서 나서자, 이게 더 합리적이다 라는 여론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고관여 고객이 밀집되어 있는 커뮤니티 혹은 카페를 중심으로 한 체험단이라든지 혹은 블로거나 인플루언서를 기반으로 한 현물 협찬 형태의 마케팅 활동은 앞으로 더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유료 광고를 통해 우리가 획득한 고객은 우리가 그냥 이탈해버리기도 하고 구매를 해준다 하더라도 거기서 이제 끝나게 되지만 현물을 협찬을 하게 되면 현물 협찬을 받은 체험단이나 인플루언서 분들은 그에 대한 제품 후기라든지 리뷰, 뭐 구매평 이런 것들을 직접 자기 에스엔에스나 우리 플랫폼의 컨텐츠로서 남겨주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같은 비용을 들여서 조금 더 브랜드의 마케팅 자산을 획득하기에 굉장히 유리한 접근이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십오 년도 마케팅의 변화 일곱 번째 키워드는요, 해외 마케팅 시장을 중심으로 하는 마케팅 활동이 강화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국내는 모든 업종에서 브랜드가 정말 많이 생겨났고 마케팅 또한 굉장히 포화된 현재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다 보니 아예 제품을 기획하는 단계부터 국내 시장이 아닌 해외 시장을 겨냥해서, 어, 세-, 기획이 되어지고 또 론칭되고 마케팅이 진행되는 그런 브랜드들이 굉장히 많이 생겨났습니다. 자, 여기에 더해서 요즘 K-팝, 뭐 K-푸드, 뭐 K-뷰티와 같이 대한민국의 위상이 같이 올라가는 이 흐름에 같이 편승을 해서 이제 국내는 정말 명분만을 위해서 잠깐 론칭을 하고, 어, 만다든지 전체적인 마케팅 활동의 중심은 해외를 중심으로 하는 마케팅 그리고 브랜드들이 굉장히 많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우리가 해외 마케팅이 조금 생소하지만 앞으로는 이런 국내 기업이나 브랜드의 해외 진출을 돕는 마케팅 에이전시 혹은 컨설팅 업체, 이런 업체들이 어, 현재는 정보 비대칭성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당분간은 굉장히 어, 흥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또 해외 마케팅을 원하는 그런 브랜드들도 계속해서 많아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반대로 이제 해외에서부터 얻은 이런 브랜드의 반향을 가지고서 국내의 마케팅 자산으로서 활용해서 역으로 국내에 나중에 진입하는 이런 브랜드들도 굉장히 많아질 걸로 예상이 되는 한 해가 되겠습니다. 자, 이십오 년도 마케팅의 변화 여덟 번째 마지막 키워드입니다. 바로 마케팅에 목숨 거는 브랜드와 마케팅을 하지 않는 브랜드, 이 두 가지 브랜드 유형의 양극화가 발생된다, 이렇게 저는 예측을 해봅니다. 자, 우리가 아는 브랜드 중에 러쉬라든지 이솝과 같은 어, 뷰티 코스메틱 브랜드가 있습니다. 이 두 브랜드는 사실 마케팅을 거의 하지 않기로 유명한 브랜드이기도 한데요. 그렇다고 한들, 어, 대중들이 이 두 개 브랜드가 안 좋은 브랜드다 혹은 올드한 브랜드다 라고 절대 생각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최근에 굉장히 핫했던 요아정이라든지 런던 베이글 뮤지엄, 노티드와 같은 브랜드는 브랜드의 본질도 물론 좋지만 누가 봐도 마케팅이 굉장히 공격적인 투자를 해서 브랜드의 가치를 정말 극단으로 끌어올린 그런 사례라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처럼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어, 마케팅적인 성공 사례가 계속 생겨나면서 앞으로도 마케팅에 정말, 어, 사활을 걸어서 마케팅 하나의, 하나의 어떤 스킬로서 승부를 보려는 이런 류의 브랜드들과 아까 앞서 소개해드린 마케팅이 전혀 없이도, 어, 입소문과 바이럴 혹은 소개나 추천을 통해서 성장하는 이런 브랜드들이 양극화된 상태로 계속 더 많아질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그래도 에스엔에스에서 소문이 나야지 우리가 힙하다, 핫한 브랜드다 이렇게 인식이 되었지만, 사실 이런 부분에 대한, 이런 로직에 대한 사실 대중의 염증이 상당하다라는 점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는 이러한 흐름도 물론 계속 이어지겠지만 이에 편승하지 않고 오히려 마케팅을, 어, 의도적으로 낮추거나 하지 않는 그런 브랜드들도 상당수가 생겨날 것이다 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떤 여행지에 가면 에스엔에스에서 그렇게 유명하진 않은데 어르신들이 많이 계시는 음식점이나 카페를, 어, 보고는 합니다. 그런 곳을 우리는 찐맛집이다, 로컬 맛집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최근에는 이런 곳들마저도 사실 에스엔에스에서, 어, 소개가 되고 있지만 그동안에는 젊은 층들이 발길이 닿기 어려운 뭐 노포라든지 이런 골목 맛집 중심으로 소개가 되고 있다면, 앞으로는 사실은 브랜드에 대한 그 스토리텔링 구조라든지 감성이 잘 갖춰지면서도 어, 업의 본질에 충실한 이러한 스몰 브랜드들이 자연스러운 입소문이나 바이럴, 그리고 지인을 통한 소개 등의 채널을 통해서 조금 더 성공적인 마케팅, 어, 사례로 떠오를 거다, 이렇게 예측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마케팅의 흐름 그리고 변화를 총 여덟 가지 키워드로 함께 살펴봤습니다. 어, 아직 우리가 한 분기가 남아있긴 하지만 마케팅을 하시는 분들, 또 기업에서 브랜드를 담당하시는 분들은, 어, 조금 더 빨리 이러한 트렌드를 캐치하고 우리의 비즈니스, 우리의 제품에 또 반영을 해야지 또 적재적소에 마케팅적인 성과를 얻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 모두 유익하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아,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